세상에 이제 악이 너무 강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이 다 사라지고 어, 나 혼자 남은 것 같은 그런 절망감에 빠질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사무엘상 십구 장에 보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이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한 후에 이세벨이 이제 엘리야를 죽이겠다 하니까 너무 낙심돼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인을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말씀하십니다. 엘리야는 자기 혼자 남아 혼자 외롭게 이 신앙을 지켜나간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아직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인의 거룩한 성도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칠천이라고 하는 숫자가 딱 칠천 명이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 칠천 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하는 개념의 숫자입니다. 에, 저도 이제 요즘 놀라는 것이 어떤 분하고 이런저런 이야기하는데, 아, 이분도 그리스도인이구나 하는 분이 있습니다. 에, 초기에는 자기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드러내기가 참 두렵죠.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처럼 자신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숨기다가 어느 결정적인 순간에는 아, 나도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입니다라고 자기 신앙의 결단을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자, 이때가 네로 황제가 그 어마어마한 핍박을 그리스도인들에게 행하고 있던 때라는 사실입니다. 야, 이들이 신앙을 굳게 지킬 뿐만 아니라 황제를 위해서, 더 나아가 관리자들을 위해서, 또 군대를 위해서, 총독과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대통령과 장관들, 검찰, 경찰, 대학 교수들을 위해서, 또 도지사, 그 다음에 이제 시장, 군수, 시의회 의원들을 위해서, 심지어는 이제 통장을 위해서, 또 반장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하나님께로부터 명령을 받고 있거든요. 자, 그런 가운데, 자, 우리가 간구의 기도도 드릴 수가 있고, 일반적인 기도도 할 수가 있고, 이제 도구의 기도도 할 수 있고, 감사도 할 수 있지만, 우리에게 요구되는 신앙의 삶의 스타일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단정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네요. 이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모든 경건, 경건이라는 게 뭐예요? 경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즉 예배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단정함은 무엇일까요? 이게 원어적으로 보면요, 예, 정중함으로, 예, 바른 성경에는 정중함으로 그렇게 되어 있고요. 쉬운 성경은 거룩한 신앙생활이라고 번역하고 있고요. 쉬운 성경에는 종용하고 평화롭게 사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단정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숭배하다는 뜻에서 왔어요. 그래서 숭고하다, 존귀한 것, 존경할 만한 것, 거룩한 것, 위엄이 있는 것. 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공경이나 존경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정함이 무슨 뜻이라고요? 공경이나 존경을 불러일으키는 것, 그런 뜻입니다. 제가 이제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평창 피니스파크의 총회를 참석하고 왔는데요. 예, 오늘 아침에 이제 식사를 일곱 시 반에 했는데 비가 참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삼 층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데 거기 이제 홀에 서빙하는 그 아가씨들이 이제 다 목사인 거 아니까 제일 좋은 자리를 줬어요. 창가 있는 자리인데, 와, 그 view가 진짜 좋아요. 이렇게 밖을 비가 오니까 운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거기에 이제 산 정상에는 구름이 껴 있고, 이게 밑에 그냥 쫙 그 거기가 이제 에, 겨울에는 스키장, 여름에는 골프장 이렇게 되어져 있는 곳인데 view가 너무 좋아서 와, 모든 목사님들이 와 하는 거예요. 뭐죠? 예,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존경할 만하고 공경할 만한 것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거기서 입속에서 찬송이 나오는 겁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예, 이 단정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 광경을 보고 거기 그 광경 속에서 와 하고 감탄을 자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 광경을 보고 공경이나 존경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삶에서, 우리 삶에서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와, 참 저 사람은 멋진 그리스도인걸. 우리가 성경에 다윗을 보면 다윗의 신앙을 보고 와, 정말 멋진 신앙인이구나. 우리가 이제 지난 주일날 우리가 아리마대 요셉을 살펴보았는데 아리마대 요셉의 신앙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결론을 내립니까? 와, 멋진 신앙인걸. 네. 자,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그 신앙인에 대한 그 삶의 스토리를 쭉 듣고는 존경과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단정함이다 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평창을 다녀왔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평창이라는 도시가 참으로 바르고 우아하고 질서정연하게 잘 정돈되어져 있습니다. 그 도시를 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야, 이 시장이 그냥 우리 이렇게 일반적인 뭐 춘천에도 시장이 있잖아요. 시장 보면 약간 지저분하고 더러운 느낌이 딱 드는데 그 시장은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시장이 어떤 느낌이 드는가 하면 서울 장안에 있는 시장 같은 그 시장이 뭐 군더더기가 없어요. 깔끔해요, 진짜. 아, 야, 야, 시장 이거 진짜 한번 돌아보고 싶다. 그렇게 마음이 들 정도로. 예. 그 다음에 딱 좀 더 이제 자동차를 끌고 오는데 메밀밭이 있습니다. <laughs> 메밀꽃 필 무렵, 예, 어떤 소설가의 제목이잖아요. 아, 그런데 그 메밀밭을 쫙 보면서도 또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야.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단정한 성도의 삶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도의 삶에 어떤 부분이 단정해야 하는가? 육체가 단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이제 아들 둘하고 같이 이제 아파트에서 나오는데 어떤 분이 전신에 묻어, 문신을 했어요. 장미꽃 문신을 했어요. 와, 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이 앞, 앞모습은 이제 우리가 이게, 이 그분이 탑브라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그 숏 미니 이 청바지를 입었는데 등 전체에 등발이 다 보이게 그런 옷이에요. 탑브라가. 그런데 거기에 장미꽃, 전, 등판 전체에 장미꽃이. 와.
애들이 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충격받은 거예요. 평소에 그분이 이제 긴 옷을 입고 다니니까 몰랐는데, 예, 그날은 이제 그렇게 정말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예, 그렇게 입고 나왔는데, 와, 아, 시대가 그래서 그런가? 예, 참, 여러분, 이러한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 예, 먼저 우리 몸을 단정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즉, 자신의 몸에, 자신의 몸에 대한 존귀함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을 보고 바르고 우아하고 잘 정돈된 상태가 드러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몸은 최종적으로 썩어서 없어질 것이에요. 그런데 이 몸은 하나님이 친히 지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때 당시에 이원론주의자들이 있었잖아요. 예, 영지주의자들. 그들이 뭐라고 주장했는가 하면 영적인 것은 거룩하지만 육적인 것은 사악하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육체인 몸을 아주 천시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잘못된 사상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들이 몸을 막 함부로 굴릴 수가 있는 거예요. 마약도 하죠. 뭐 본드도 하죠. 술을 막 먹죠. 그렇게 하죠. 몸을 막 그냥 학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몸을 무시하거나 천시하거나 가볍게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 몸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몸을 성전 삼고 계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데 내 몸을 막 함부로 막 함부로 굴리면 되겠냐 말이에요. 내 몸이 단정하고 언제 어디서나 단정하고 소중히 여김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술 취해서 몸을 망가뜨리면 안 되는 거예요. 방탕한 삶을 살면 또 몸을 병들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육체를 무기력하게 하거나 병들게 하는 모든 것은 잘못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어떤 분 이제 설교를 자주 들어요. 예. 근데 그분 이제 설교를 들으니까, 예, 정주영 회장이 새벽 두 시, 세 시 일어나가지고, 예, 동쪽 하늘을 바라면서 야! 태양아 빨리 솟아라! 그런다. 그래서 제가 야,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laughs> 어떤 기자가 물은 거예요. 정주영 회장한테. 정주영 회장님, 회장님은 새벽 두 시, 세 시에 회사에 출근해가지고 동쪽 하늘을 바라보면서 태양아 빨리 솟아라 그러신다고 그랬더니 그 정주영 회장이 이렇게 말씀해요. 어떤 미친놈이 그런 말 했느냐. 나는 하루에 여덟 시간을 안 자면 그날 하루 온종일 업무를 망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잠을 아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여덟 시간 잠자는 것을 해치지 않도록 노력하고 대신 아침 일찍 일어난다. 예, 잠 잘 자는 정상적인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단정한 삶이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성도는 옷을 단정하게 입어서 다른 사람에게 귀감이 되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영부인들이 이 옷 때문에 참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옷을 단정하게 입지 않아서 국민들이 조롱합니다. 여러분, 영부인은 그 영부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영광이에요. 그 영광은 무슨 천쪼가리를 둘러서 존귀하게 되고, 무슨 반지를 껴서 존귀하게 되고, 목도리를 둘러서 존귀하게 되고, 여기다가 무슨 금부러치를 달아서 몇천만 원짜리 금부러치를 달아서 존귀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영부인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이미 존귀한 거예요. 그래서 존귀한 몸은 쓰레기 같은 정말 자청민들이 입는, 예? 만 원짜리 원피스를 입어도 그 영부인이라고 하는 존귀의 가치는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하물며 성도이겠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자들이에요. 예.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보니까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우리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스도 예수와 동일한 상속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는 닉네임이 붙은 그 자체로 우리가 존귀한 거예요. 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존귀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 여러분 교회의 양 권사가 라이벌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한 권사가 참 시장에서 빛난 옷, 몇십만 원짜리 옷을 입고 거치고 왔는데 성도들이 아, 그 옷 보면서 아, 권사님 옷 멋져요, 멋져요. 어? 야, 진짜 오늘 진짜 따봉. 이게 정신 나간 거라. 왜? 그 권사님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 그 자체가 존귀한 건데 그 옷으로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은 뭐예요? 세상적인 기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시기하는 권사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동네에서 옷을 사지 않고 이제 남대문에 가서 옷을 샀어요. 아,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왔는데 또 그 권사님을 추종하는 여러 사람들이 딱 달라붙어가지고, 아, 권사님 멋져요. 따봉따봉. 아, 그러니까 이 상대편 권사가 이번에는 화딱지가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응? 잠실에 가가지고 롯데 예? 백화점에 가서 백화점 옷을 사 입고 한 거예요. 백만 원짜리. 예, 옷 경쟁이 일어난 거예요. 야, 그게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존귀함, 그 존귀함이 응? 무슨 목걸이를 하고 브로치를 하고 그 다음에 반지를 끼고 그리고 응? 옷에다가 막 금은 장식을 하고 그래서 내가 존귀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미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귀한 자가 됐는데 그 존귀함을 그 옷으로 무너뜨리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으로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아라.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단정함은 어디에 있느냐? 마음의 단정함에 있다는 거예요. 마음을 단정함은 세월이 흘러도 그 빛이 바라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의 단정함이 무엇이냐? 마음이 온유하고 정숙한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는 거죠. 우리 속사람을 가꾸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성도가 지나치게 사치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 김건희 영부인이 지금 왜 이렇게 지금 비참하게 됐습니까? 쓰잘데가 없이 그 다음에 브로치 어? 이천육백만 원인가 이천삼백만 원짜리 브로치 달고 목걸이하고 왜 그런 짓을 하냐고. 어? 영부인은 영부인이라고 하는 이름 그 자체가 존귀한 건데, 성도는 성도라는 이름 내, 닉네임이 그 자체가 존귀한 건데, 세상적인 그런 화려함으로 나를 존귀함을 드러낸다면 그 사람은 진정 어리석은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언어가 단정해야 됩니다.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실수를 저지르는데 그 중에 말 실수만 없어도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참으로 온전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입에다가 재갈을 물리래요. 여러분 그 말 있잖아요. 말 덩치가 그렇게 크고 말 한 마리가 일마력 힘을 발휘하는데 그 큰 말을 이제 그 마부가 제어할 때 어떻게 하냐면 입에 재갈을 물리고 그 말을 제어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혀는 불의 세계라 해요. 불의 세계. 불이 뭐예요? 분란을 일으키는 거 아니에요? 분란을. 어? 여기서 요 말을 여기로 옮기고 여기로 옮기고 여기로 그래가지고 분란을 일으키는 거잖아요. 와, 곤란하잖아요. 참. 그런데 우리가 혀로 상대방을 칭찬하고 축복하기도 하지만 혀로 어떻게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그 미움을, 질투와 시기를, 독소를 그 사람에게 뿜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사십오 장에 사십오 절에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 내면에 있는 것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자, 말은요, 사람의 생명과 죽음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말씀합니다. 말 한마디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는 거예요. 격려와 또 낙심의 그것이 그 한마디 말로 어떤 사람은 격려를 받고 어떤 사람은 그 한마디 말에 낙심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 말로 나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말의 중요성. 자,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선한 말을 하여 은혜를 끼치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만 참 미끄럽게 아름답게 존귀하게 잘해도 멋진 성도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 이 혀를 <laughs> 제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저도 이제 이게 막 이야기하다 보면 남 비방하는 말 할 때도 있고 또 칭찬하는 말도 할 때가 있는데, 예, 참, 이 혀가 참 문제예요, 혀가. 디모데 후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춘추시대 때 두 나라가 전쟁을 하는데 전쟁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 이 쫄 병사들만 죽잖아요. 그 병사들이 사실은 다 가장들이에요. 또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이제 이 상대방 적국이 이렇게 쳐들어왔습니다. 쳐들어왔을 때 왕이 사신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가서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왕은 전쟁을 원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정을 지키고 싶습니다. 하고 겸손하게 말하니까 그 왕이 사신을 보냈습니다. 사신을 이제 왕이 맞이합니다. 그리고는 그 사신에게 말합니다. 왕이 겸손하게 왕 보좌에서 내려와서 사신을 따뜻하게 맞이하면서 우리는 전쟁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신들이 다 궁에 딱 들어와 봅니다. 궁에 들어오니까 이미 군사가 어마어마하게 징집돼 있어요. 전부 그냥 무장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사신이 딱 보니까 이 나라를 쳐들어와도 이길 것 같지 않아요. 돌아가면서 왕에게 말합니다. 자, 저 나라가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 군대도 많이 상할 수가 있으니 차라리 이번에 화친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두 왕이 서로 화친했다고 하는 겁니다. 말 한마디가 피를 부르고 말 한마디가 평화를 가져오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링컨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링컨을 요즘처럼 이렇게 에스엔에스가 발달돼 있어서 막 욕을 하잖아요. 대통령 욕을 하면 즉방이에요. 즉방. 왕에게, 대통령한테 그냥 그 보고가 막 올라가니까 화, 대통령이 얼마나 화가 납니까? 그래서 가짜뉴스를 없앤다, 뭐 어쩌다. 그리고 이번에 지금 어디죠? 네팔인가 거기는 지금, 예, 그 대통령을 자꾸 욕하고 장차관 욕하고 국회의원 욕하니까 에스엔에스를 이제 없앤다 그랬다가 지금 오히려 된통 혼나고 있잖아요. 응? 그런데 이때는 뭐냐면 전부 다 편지를 쓰는 거예요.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에 보면 그 대통령에 대해서 아, 진짜 그 편지를 읽으면 그 마음이 막 진짜 상하게 되는 거예요. 막 마음이 너무 상해서, 응? 진짜 막 욕 여기까지 나오고. 그러면 이제 그 사람 그 편지를 보고 대통령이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그 편지를 한 통도 붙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의 그 책상 직무실에 어떤 사람이 그 비방하는 글을 썼는데 그 비방하는 글을 보고 거기다 답장을 쓴 겁니다. 그 답장이 쑥하게 있었다는 거예요. 비록 너무 화가 나, 그 말을 들을 때 너무 화가 나고 이 정책을 이어가는 진위도 모르면서 그렇게 하니까 화가 나서 편지를 썼지만 그 편지는 결국 붙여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어떤 학교에 학생이 참 사고뭉치예요. 아, 이번에 이제 갔는데 후배 목사님이 자기 그 아들을 아주 극도로 칭찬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아들이 두 개를 잘한대요. 뭘 잘하는? 수학을 잘하네. 수학은 그냥 백 점을 맞는데요. <laughs> 야, 그래서 내가 야, 수학 천재 났다. 어? 제가 칭찬해 줬습니다. 어, 수학. 그 다음에 영어를 잘한대요. 아, 그럼 됐지. 근데 문제는 뭐냐? 국어를 못한대요. 아, 그것도 의외예요, 또. 아, 왜 국어를 못하지? 영어도 잘해서, 영어도 보통 이제 구십 점 이상 맞나 봐요.
어, 아, 그러면 됐지. 그때, 아, 국어를 못하니까 국어 관련 과목들이 다 잘못, 점수를 못 받는데요. 국어가 그냥 사십 점, 오십 점. 그냥 뭐, 이제 뭐 사회, 과학 뭐 이런 거. 그거 다 그냥 구, 국어, 국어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영어를 그렇게 잘하고 수학을 잘하는데, 아, 또 의외다. 그래서 내가, 아, 이, 뭐, 지금 이제 일 학년인데, 예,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앞으로 좀 이렇게 노력해서, 야, 응? 수학 문제를 푸는데 애들은 이제 문제가 오십 문제면 아직 반도 못 풀었는데, 얘는 벌써 다 풀어가지고 선생님한테 딱 제출하는데, 선생님이 딱 보면, 야, 너 벌써 다 풀었냐? 아, 이렇게 할 정도로. 그리고 얘는 수학 틀리지 않는 거예요. 백 점이야, 그냥 백 점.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그런데 걔가 그렇게 멋진 학생이 될 수 있었던 데는 선생님이, 야, 너 수학 문제 잘 푸는 걸? 예, 칭찬. 한마디 칭찬에 다른 공부는 좀 등하리해도 그때부터 수학에다 눈을 붙이는 거예요. 아, 선생님, 그 다음에 딱 보니까 더 잘해. 야, 잘하는 걸? 이렇게 해서 오늘의 그 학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수학 교수 시키라고 그랬더니, 아, 그래도 될까요? 아, 애가 뭐 교수가 안 되면 어때? 수학의 숫자에 눈이 확 뜨면 어떻게 됩니까? 갈 방향이 많거든. 예. 제가 그 얘기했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이 여러분 그 문제를 풀었을 때 선생님 한마디의 칭찬으로 그 애가 일어난, 일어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문제를 그렇게 풀었는데, 야, 조용해, 이 자식아. 너, 너 때문에 지금 분위기 지금 다 망치고 있잖아. 그리고 막 칭찬했어 보세요. 걔가 수학에 응? 관심이나 뒀겠나. 아, 그래서 내가, 야, 참 좋은 선생 만났다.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자, 우리 모든 소유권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있습니다. 심지어 내 혀도, 내 입술도, 내 마음도 다 소유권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속이고 허탄한 말, 남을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은혜로운 말, 덕을 세우는 말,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의 언어가 단정해질 때 곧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고 교회를 세우는 힘이 되는 겁니다. 내 육체, 몸도 잘 단정하게 세우고, 예, 내가 뭐 그냥 전 단정하잖아요, 그죠? 단정하게 있고, 그 다음에 언어 생활도 다 단정하고, 그렇게 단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